안녕하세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역사 속에서 주인공의 이름만을 기억하곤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든 위대한 순간의 뒤에는 주인공들의 배경이 되어주고 뒷받침이 되어준 숨은 조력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는 처음으로 달에 발을 디뎠습니다. 아폴로 십일 호의 주인공은 닐 암스트롱과 버즈 올드린이었죠. 하지만 그들의 성공 뒤에는 마이클 콜린스라는 숨은 영웅이 있었습니다. 그는 달 표면에 직접 발을 디디지는 않았지만 달 궤도를 돌며 사령선을 유지하고 동료들의 생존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즉 그는 스스로 빛을 내는 것에 욕심을 부리기보다 자신의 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조연의 자리를 묵묵히 지켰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역사 속에서 모세라는 지도자를 기억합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하나님의 구속사에 있어서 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중요한 인물이죠. 그러나 모세가 그렇게 위대한 지도자로 쓰임받는 것 이면에는 숨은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물론 아론의 역할이 컸죠. 오늘은 동역자, 중보자, 약한 자라는 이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 훌륭한 조력자 아론의 삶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이야기는 모세의 동역자로서의 역할에서 시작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받는 과정을 살펴보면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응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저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라며 자신의 부족한 언변을 핑계 삼아 하나님의 부르심을 완강히 거부했었죠. 하나님은 이런 모세의 태도를 강하게 꾸짖지만 그 동시에 모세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그의 형 아론을 대변인으로 세우겠다고 하셨습니다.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아론의 역할에 의문을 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론이 정말 모세를 대신해 말을 한 적이나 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왜냐하면 출애굽의 역사를 보면 모세는 자신이 말을 잘 못한다고 했던 것과 달리 훌륭한 리더십을 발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이 부담스러워 핑계 삼아 그렇게 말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세가 점점 리더로서 잘 성장했을 뿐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름받은 후 초창기 시절에는 아론의 역할이 절대적이었습니다. 특히 처음 하나님의 명령을 들고 바로왕 앞에 설 때 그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죠.
모세와 아론이 바로왕 앞에 가서 지팡이를 던져 뱀을 만들었을 때 그 지팡이를 던진 사람이 누구일까요? 대부분 모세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한번 성경을 살펴볼까요? 출애굽기 칠 장 십 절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혹시 모세가 지팡이를 던졌다고 생각하셨다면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이와 같이 출애굽 역사에 있어서 모세가 주목받긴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모세가 바로 왕과 대면할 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명령하셨고 모세는 그 명령을 아론에게 전달하여 아론이 그 명령을 수행하게 했던 모습들이 나옵니다. 나일강 물을 피로 변하게 할 때도 아론이 지팡이를 잡았고 개구리 재앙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즉 아론이 했던 행동이 디테일하게 다뤄지지 않았을 뿐 출애굽 역사에 있어서 상당 부분 모세 대신 아론이 나섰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아론은 단순히 모세를 보조하는 역할을 넘어서서 출애굽 역사에 없어서는 안 될 주연급 조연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론의 부르심의 과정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절을 살펴보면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라고 표현되어 있죠. 아론과 모세가 재회하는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면 아론은 비록 자신이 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동생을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우셨음을 조금도 질투하지 않았죠. 또 아론은 자신을 기꺼이 낮춰 동생을 서포트하는 역할을 기쁨으로 맡았다는 것입니다. 즉 모세에게 있어서 그는 참 멋진 동역자였고 든든한 조력자였습니다. 아론을 떠올릴 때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대제사장이죠. 출애굽 이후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 성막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임재를 나타내셨고 또 성막에서 드려지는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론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대제사장으로 세워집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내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즉 아론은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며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대제사장 역할을 맡았던 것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에서 나오는 대속죄일은 중보자로서의 아론의 역할이 가장 잘 나타나는 사건 중 하나입니다. 대속죄일은 아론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규례를 무시하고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게 된 사건 이후 제정되었습니다. 이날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의 정결함과 규칙 준수의 중요성을 강조한 날이며 누구라도 지성소에 함부로 들어가다가 죽지 않도록 규정을 제정하게 된 날이었습니다. 이날 아론은 자신과 자신의 집안을 위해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염소 두 마리를 준비한 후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바치고 다른 한 마리는 아사셀 염소로 광야로 내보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고 동시에 죄를 멀리 떠나보낸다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그 후 아론은 백성들을 대신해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 죄를 드리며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속죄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아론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보자로서 사명을 감당했음을 보여줍니다. 즉, 아론의 중보자 역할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악된 인간 사이는 계속 이어질 수 있게 되었으며 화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참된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런 아론의 삶에도 인간적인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은 그중 가장 대표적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동안 모세가 오랜 시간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은 깊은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아론을 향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고, 아론은 그들의 압력에 굴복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금송아지를 가리켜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에게 돌리는 심각한 죄를 범했습니다. 나아가 모세가 돌아와 백성들을 책망할 때 아론은 그들이 금을 가져와서 불에 던졌더니 송아지가 나왔다라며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또 다른 사건은 므리바에서 벌어졌죠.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원망하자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바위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라고 지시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론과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 대신 바위를 두 번 치며 물을 냈습니다. 이로 인해 모세와 아론 둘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 두 사건은 아론의 연약함과 인간적인 실수를 적나라하게 나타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서 고라와 그의 무리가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며 반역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심으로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세우셨고, 나아가 하나님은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나게 하심으로 그의 제사장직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임을 명백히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론의 이야기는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쓰임 받는 것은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론의 연약함을 볼 때 아론이 출애굽의 동역자로 또 대제사장으로 쓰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아론의 탁월함 때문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덕분입니다. 그는 연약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연약한 자들을 들어 위대한 일에 사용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모세와 같이 나처럼 연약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의심하곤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장인 중에 장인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는 모세냐 아론이냐, 누가 더 훌륭하냐, 그것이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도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론이 완벽하지 않았음에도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쓰임받을 수 있었듯 우리 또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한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족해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는 동역과 섬김의 자리에 모세와 같이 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기쁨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도 위대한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